에? 이럴수가. 파이널 예고편이 느닷없이 공개됐습니다. 딱 보자마자 든 생각은 어? 너무 날로 먹는 거 아니야? 왜냐면 시즌 일, 이 장면과 겹치는 씬을 빼면 새로운 정보가 얼마 안 나와요. 하지만 그럼에도 굉장히 중요한 떡밥들이 있었습니다. 함께 보시죠. 다 자기 탓이라고 생각하냐며 다가오는 금자. 이번 예고편은 처음부터 킬포인데 그건 바로 금자의 인성입니다. 기훈은 수갑에 묶여있고 금자는 머리가 풀린 채로 왔습니다. 금자의 용모는 비녀의 유무 때문에 이전에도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오엑스 투표를 하던 때라 다음 게임을 하기 전 자료들이었죠. 그런데 이 타이밍은 드라마 극 초반일 확률이 높습니다. 기훈이 살아 돌아오고 구속되고 그러고 밤이 되자 금자가 다가와서 말을 걸고 있죠. 이따가 중요한 부분이 나오니까 그때 또 보죠. 예고편은 약 칠 초에서 일 분까지 오십 초가 넘는 분량이 시즌 일, 이 내용입니다. 일 분 오십칠 초 예고편에서 로고 장면 빼면 실질적으로 약 구십 초 분량인데 여기서 일 분가량을 중복 장면, 시즌 일, 이 장면으로 채우다니. 그런데 이것도 이유가 있었어요. 육 년간 걸어오면서 기훈이 드디어 오징어 게임의 최종장을 맞이할 순간이죠. 시즌 쓰리 결말이 어떻게 나오든 기훈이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보여주기 때문에 의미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쌍문동의 밤을 터덜터덜 걸어가는 시즌 일의 기훈. 그러다가 오징어 게임 초대를 받게 되는데 그때 기훈은 사랑스러운 딸이 있었고 정신 못 차리고 경마에 돈을 탕진하기도 했죠. 그런 그가 오징어 게임장에 들어와 돈 때문에 사람이 죽는 현장을 목격하고 거기서 쌓은 인연들이 스쳐 지나가며 점점 기훈은 자신이 누구이고 무엇을 해야 하는지 각성합니다. 시즌 투부턴 적극적으로 행동합니다. 이 게임은 그냥 게임이 아니라고 소리치고 이득 볼 게 없는데도 사람을 돕고 무사히 살렸다는 생각에 기뻐하며 소중한 동료를 두고 올 수 없기에 머뭇거렸지만 그럼에도 기훈을 압박해오는 현실의 탐욕과 본능. 하지만 여기서 금자의 메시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못된 놈들은 남 탓하면서 맘 편히 사는데 착한 사람들은 다 자기 탓을 하면서.
기훈의 이런 착한 마음을 새벽이도 이미 알았기 때문에
그러지 마. 아저씨는 그런 사람 아니잖아.
라고 공격 행위를 말릴 수 있었죠. 그러면서 금자는 덧붙입니다.
선생님이 여기 우리를 구하러 오셨다는 것 저는 지금도 믿어요.
이 대사가 좌절한 기훈을 다시 일어나게 만듭니다. 그건 바로 믿음. 메인 예고편에서 프론트맨이 라고 한 걸 기억하실 겁니다.
아직도 사람을 믿나?
이는 시즌 일의 메시지를 반복하며 사람이나 이상 따위 믿을 게 못되고 오직 자신만을 위해 본능에 충실하는 게 현실이라고 믿었던 겁니다.
그에 맞섰던 기훈이 모든 계획은 무너졌지만 금자를 통해 아직 사람에 대한 믿음과 희망을 버리면 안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때 기훈이 다시 정신을 차렸다면 시즌쓰리에서 다시 한번 기훈은 프론트맨에게 맞설 것입니다. 부대장과 세모의 한판 승부. 엘리베이터 버튼을 좀 보죠. 색깔 버튼입니다. 밑에서부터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인데 이는 위계 질서에 따른 배치입니다. 보라색 경우 상급 요원 네모 숙소와 컨트롤 룸이 있고요. 빨강은 세모 동그라미의 퍼스널 컬러, 맨 밑 어두운 초록은 참가자들의 추리닝 색깔입니다. 엘베 안에서 격투가 벌어지는데 세모가 총구를 부대장에게 돌립니다. 그리고 부대장이 재빠르게 잡아챕니다. 엘베 벽이 방탄인지 다 튕겨내고 있습니다. 이게 약간 중요한데 만약 방탄에 방음까지 된다면 여기서 누가 죽어도 뒤처리만 잘하면 아무도 모를 겁니다. 이 씬 때문에 부대장이 탈락할 확률이 급격히 올라갔거든요. 한편 세모는 노을일 것으로 추정되기 때문에 노을이 여기서 부대장을 제거하고 만약 부대장의 옷을 경석에게 입힌다면 어떻게 될까요? 다음은 줄넘기입니다. 아, 솔플로 추정했는데 단체였습니다. 이러면 그동안 해온 걸 전부 수정해야 되는데요. 일단 솔플이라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다는 추정은 빼고 단체로 게임하기에 기다릴 여유 따윈 없는 겁니다. 그리고 명기가 준희를 돕거나 민수와 남규의 갈등이 줄넘기 게임에서 벌어질 수 있는 것도 가능성 생깁니다. 줄이 단단한 소재로 된 건 맞습니다. 진행될수록 재빠른 사람은 통과하고 그러지 못한 사람은 탈락인데 참여자 한 명이 뛰는 구간 직전에 쓰러졌고 두 명은 안전지대에서 웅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제한됩니다. 정리해보면 줄넘기 게임은 일단 제한 시간 내에 단체로 즐기는 게임인데 노래가 꼬마야 꼬마야 하던 미션이 있는 게임이죠. 그래서 가장 체력 좋은 사람이 먼저 들어가서 뛰고 있으면 그 뒤에 연달아서 팀원들이 줄넘기에 돌입하고 팀이 모두 진입하면 그때서 땅을 짚어라 뒤를 돌아라 하는 퀘스트를 수행. 다 끝나고 잘 가거라 하면 한 명씩 또 빠져나가는, 그런데 이걸 제한 시간 내에 다 끝내야 되고 만약 시간 초과가 되면 전부 다 탈락하는 게임입니다. 그런데 다시 보면 로봇의 다리로 보아 철수입니다. 철수 쪽은 나가는 곳이니까 대기 중인 두 명은 이미 미션을 끝낸 거죠. 여기 쓰러진 참가자도 나가려 했는데 만약 돌고 있는 줄에 맞았다면 던져졌거나 줄이 돌아가는 방향으로 쓰러져야 되는데 지금 누워있는 모습은 서있는 자세 그대로 쓰러진 느낌입니다. 그래서 미션을 다 끝내야만 나갈 수 있었는데 두려운 나머지 도중에 나가려고 하다가 요원에게 헤드샷 맞았나 싶고요. 시즌 일 줄다리기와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줄을 이용한 게임인 점, 단체 게임인 점, 팀원이 일렬로 서되 누굴 어떻게 배치하냐에 따라 승패가 갈리는 이런 전략 전술이 필요한 점. 시즌 원 때는 오일남의 지략으로 피지컬이 약한 주인공 일행이 생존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엔 기훈이 그 포지션을 물려받을 수도 있고 연령대가 비슷한 금자가 지혜를 뽐낼 수도 있습니다. 이때 생존자를 예상해보면 기훈, 명기, 준희, 금자, 남규, 민수, 백억남, 김기민 등은 확실히 생존, 선녀, 현주, 대호, 용식은 불분명합니다. 게임장에 입장한 장면들에서 대략 열 명 내외가 들어오는데 뒤에 문이 닫은 걸 보면 이번 차례 참가자들만 입장하는 걸로 추정됩니다. 백억남과 김기민, 명기가 같은 팀인 게 확인되지만 두 팀이 함께 입장해서 한 팀 먼저 시행하고 그 다음 팀이 순서를 이어가는 걸 수도 있습니다. 명기를 빼고 대부분 오에 투표했고 삼백삼십육 번 김기민, 백억남은 붙어 다니던 사이였기 때문에 하고 싶은 사람끼리 팀을 정한 걸로 보입니다. 시즌 원 줄다리기 때도 한 팀당 자유롭게 열 명을 매칭했죠. 그럼 명기가 좀 애매한데 일단 정원을 맞춰야 되니까 백억남 파티에서 명기를 받아줬을 겁니다. 팀 선정도 제한 시간이 있고 몸이 날랜 남자면 받아줬겠죠. 문제는 준희입니다. 준희는 분명 줄넘기 게임에 넘어왔지만 홀몸도 아닌 여성 참가자를 받아줄 확률이 적거든요. 물론 명기가 준희까지 받아주지 않으면 나도 팀에 들어가지 않겠다 라고 주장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백억남이 받아줄지는 의문입니다. 다음은 금자가 레드팀 누군가를 껴안고 오열하는 장면. 탈출 게임 때이고 레드팀은 머리 스타일로 봐선 용식입니다. 금자는 비녀가 이미 풀려있는데 용식이 엄마에게 마지막 할 말을 남기고 탈락하는 바람에 금자가 아들을 껴안고 오열하는 장면처럼 보입니다. 용식의 탈락에 관해 비녀가 사용됐을 확률이 높아졌죠. 이번에도 흥미로운 장면입니다. 세모들의 선상 총격전. 기본적으로 총을 소지한 건 세모들인데 갈등을 빚고 있는 게 같은 세모들입니다. 만약 이 보트가 준호가 섬에 도착할 때 탔던 그 보트이고 이 세모들은 경석과 노을이라면 둘이 탈출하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추격전이 벌어졌다는 건 프론트맨이 상황을 전부 파악했다는 게 됩니다. 준호와 노을이 섬 바깥에서 서로 마주쳤을 정황은 있습니다. 준호는 게임장 진입이 목적이니까 루트에 대한 정보를 노을이 주는 대가로 준호가 가지고 있던 배를 건넸을 수도 있겠죠. 다만 프론트맨이 이미 다 알고 있다면 비극이 예상됩니다. 논쟁 대상이었던 현주의 격투씬, 업어치기 대상이 용식이냐 영삼이냐. 그런데 이 머리 스타일은 아무리 봐도 용식처럼 보이지는 않죠. 게다가 현주와 함께하는 블루팀원들을 볼까요? 검은 머리 여성을 부축하는 흰머리의 참가자, 임산부인 준희를 부축하는 금자로 보입니다. 금자의 친아들인 용식이 자기가 탈출하겠다고 임산부, 친엄마, 전직 특수부대원까지 공격하는 행위는 잘 이해가 되지 않는 선택입니다. 준희, 금자, 현주가 함께 움직이던 중에 김영삼을 만나 현주가 제압하는 걸로 보는 게 타당해 보입니다. 그럼에도 이 레드 팀원을 용식으로 가정한다면 몇 가지 짚어볼 부분이 있습니다. 우선 같은 팀으로 시작했는데 도중에 다른 팀이 된 점, 숨겨진 규칙이라도 있을까요? 그리고 친엄마가 탈출하는 건데 그 팀을 굳이 공격하는 아들, 뭐 짝짓기 게임 때도 엄마는 놔두고 자신만 생존하려고 가버린 과거가 있긴 하죠. 이 이상은 너무 딥한 이야기가 될 듯해서 더 이상 다루진 않겠지만 여러모로 용식이 업어치기 당하는 대상이라기엔 와닿지 않는 점이 많습니다. 벌써 마지막 분석입니다. 어렸을 때 즐겼던 오징어 게임 장면이 현실과 오버랩되면서 어린 기훈이 골인 지점을 밟을 찰나 어른 기훈이 웬 센서를 밟습니다. 이 예고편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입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맞춰보세요. 구두끈을 질끈 묶을 때 주변에 흰 선이 그어져 있습니다. 시즌 원 때처럼 바닥도 흙바닥입니다. 사실 이 장면 자체가 시즌 원입니다. 그땐 상우가 셀프 탈락을 해버려서 자동으로 기훈이 우승자가 되었습니다. 다시 센서 장면. 바닥이 인공 구조물에 노란 페인트 칠을 오래전에 해놔서 부식된 모습이죠. 옆은 굵직한 쇠기둥이 박혀 있습니다. 명백히 시즌 원 오징어 게임과는 다른 느낌. 정확한 게임을 예측하긴 어려우나 이번 결승전은 다대 다 게임일 듯합니다. 원래 오징어 게임은 여러 명이 즐기곤 했죠. 이전 영상에서 저는 우승 후보가 네 명에서 여덟 명이 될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결승전을 위해선 결국 일 대일 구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아예 새로운 게임이 등장해서 네 명에서 여덟 명을 단 두 명으로 좁히고 그 두 명이서 오징어 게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직 준호의 침입이라는 변수가 있기 때문에 이에 대응책으로 프론트맨이 새로운 게임을 만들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한 가지 게임이 더 있습니다. 그건 기훈과 프론트맨 간의 게임이죠. 네모가 그분이 부르신다고 전합니다. 기훈은 프론트맨을 만나러 이동하죠. 분명 인호가 오일남과 했던 게임처럼 기훈 또한 차기 프론트맨에 대해 선택할 순간이 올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시간입니다. 네모가 기훈을 부르러 갈 때 환경을 보면 만찬을 즐기고 난 직후 최후의 이 인을 걸러내는 순서입니다. 시즌 원에선 이때 새벽이가 탈락했죠. 그런데 이때 프론트맨이 기훈을 불렀다는 건 결승에 들어가기 전에 기훈에게 사람에 대한 믿음이 여전히 확고한지 테스트하게 되고 기훈의 선택에 따라 결승전의 운명이 결정됩니다. 한편으론 우승 후보로 기훈 빼고 다 탈락한 후 인호와 기훈이 벌이는 마지막 오징어 게임이 될지도 모르겠네요. 현재 저는 오징어 게임 시즌 쓰리가 개봉한 이후에 드라마 전 시즌을 총망라하는 팟캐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육 년간 걸친 시즌 원, 투, 쓰리를 전부 합쳐서 다뤄보는 리뷰가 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파이널 예고편 분석은 여기까지이기는 한데 저는 이후에도 틀리거나 새로 발견되는 부분이 있으면 재분석 영상을 올립니다. 그래서 끝까지 저를 지켜봐 주시면 재밌는 리뷰들을 속속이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재미난 추측도 꼼꼼하게 체크하니깐요. 언제든 댓글로 추리와 필력을 자랑해주세요. 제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